자, 38번 봐주세요, 테리.
Yes.
자, 우선은 무엇에 관해 얘기하느냐?
음.
인테리어 바꾸는 거, 그 다음에 product가 신제품 출시하는 거거든, launch가.
보수, 보수.
그 다음에 luncheon reservation이니까 이제 점심 예약이 되는 거고, 네 번째가 예산안 제한이거든.
음. 점심 예약. 음, 음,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아닌 거를 제껴야 되거든.
음.
아닌 걸 제껴야 되는데 갑자기 뜬금없는 게 뭐냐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잖아.
Yes.
근데 지금 interior renovation만 좀 다르고 얘네들은 다 일하는 거, 회의하거나 뭐 제품 출시하거나 뭐 이런 거에 해당하잖아.
네. 아.
네.
그러니까 A만 일단은 제끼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음.
39번을 내려가는 거야.
Yes.
39번에 드디어 나와. Lighting, 조명. 그 다음에 문제 dining room이 나오거든.
음.
네.
Dining room이 나오고 그 다음에 spacious가 나온단 말이야. 공간이 넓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어떤 분위기인지 알잖아.
아, 공간, 공간.
네.
그럼 이제 38번으로 올라가서
음, 음, 음.
음.
정답은 interior renovation이겠지.
음.
네.
왜냐면은 지금 dining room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Yes.
그러면 레스토랑에서 지금 식당이 이제 장사가 더 잘 되기 위하여 renovation을 한 것 같아.
음.
그럼
아,
리모델링 좀 하나?
39번을 내려와서 조명이 더 밝아졌다.
음.
너무 시원하다. 이제 넓어졌다. 그래서 많은 손님들을 받을 수 있다. D번에 너무 시끄럽다야.
네.
그러면 일단은 D번은 제낄게. D번은 왜 제끼냐면은 이 D번을 왜 제끼냐면 얘만 너무 안 좋은 뜻이야.
맞아.
네.
혼자.
근데 이것도 안 좋아. B번 너무 춥다도.
네.
아,
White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B번하고 D번은 제끼는 거야.
Yes.
아니, renovation을 더 좋아지려고 하지 나빠지려고 할 수는 없잖아.
음.
음.
맞아.
그럼 정답이 당연히 이제 A하고 C만 가능해.
음. 음.
조명이 더 많아졌다? 아니면 공간이 넓어졌다야.
음.
네.
근데 renovation이면은 조명은 그냥 바꾸기만 하면 되잖아. 우리는 그냥
아.
네.
조명은 그냥 아, 조명은 설치한다고 그러지 막 이거 renovation이라고 안 해.
아,
Yes.
근데 막 공간을 넓히고 막 뭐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당연히 renovation이거든.
renovation 되니까?
Yes.
음,
그러니까 나는 38번에 이걸로 확정 짓고
네.
음,
renovation을 그 다음에 39번에 나는 C번으로 하겠다 이거야.
어.
네.
맞아요?
Yes.
테리는 공간이 넓어지는 거랑 조명. 자, 식당을 하게 되면 어떤 게 더 좋을까?
음.
자, 이제 봐요. 만약에 유나가 식당을 딱 갔어.
음,
되게 넓어. 막 공간감이 있어.
음.
막 할리스처럼. 그런 데랑 그 다음에 조명이 너무 이뻐.
어,
음.
음.
넌 어디로 가고 싶니?
공간 넓은데.
아, 공간 넓은데?
밥 먹을 때는.
밥 먹을 때는.
내 조명은 예쁜 카페 같은데.
그러니까 식당, dining room, 밥 먹는 데는 넓은 데가 좋대요.
밥 먹으니까. 어,
아, 맞아요.
밥 먹는 데는? 그럼 너도?
네, 저도 카페나 그런 데가 아니면 밥
어, 어.
맞아.
먹는 데는 넓은 데가 아무래도 좋죠.
왜 넓은 데가 좋냐면, 이게, 왜냐면 이렇게 음식을 먹어야 되고 북적거리지 않고, 그러면 일단 C번으로 하자고.
복잡거리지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지금 이 40번 내려가가지고, 남자가 여자한테 뭘 하라고 시켰느냐 얘기야. 같이 일하는 애들인 거야, 얘네들은.
음.
1번에, repaint 해라. 더 밝은 칼라로. Repaint 정도는 renovation 아니야.
음.
얘네들은 painting은 노상해.
아,
아, 네.
아, 영화 보면 맨날 페인트 칠하는 거 있지 않아?
아, 네네, 그렇죠.
음.
셀프로 셀프로 맨날 집에서.
네.
맨날 셀프로 남자 여자 같이 막 하고 뭐 얼굴에 묻고 막
네, 돌아가는 거 막.
그치,
돌아가는 걸로.
네.
그치.
음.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고 B번에는 게스트들에게 우리가 renovation을 하니 예약한 사람들한테는 보상을 해줘라. 이거 가능성 있지.
아,
네.
왜 한 달 전에 예약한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아, 그렇죠.
맞아.
어.
근데 이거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예산안을 초안을 내라. 네 번째가 은행을 개설해라. 그러면 은행 개설하라 제끼자고.
그치.
그리고 C번은 왜 나오냐면 38번에 이것도 있잖아. Budget proposal. 그럼 여기 40번에 budget proposal 있잖아.
음, 아, 그러네.
그러면은 budget proposal 두 개나 되니까 키워드가 두 개나 되니까 답을 해줘야 돼.
아,
안 돼.
아하.
그래서 이제 결론은 말하면 뭐냐면 지금 이제 38번에 인테리어로 하고 방이 넓다. 39번.
음.
좀 더 넓히려고 이제 renovation을 한
음,
네.
거고 40번에는 이제 뭘로 하냐면 보상을 해줘라.
음.
예약한 사람들 이제 공사 때문에 문 닫으니까.
음.
그 다음에 이제 C번에 이제 돈이 얼마 드는지
음.
네.
음,
계산해보자. 이 얘기야.
음.
네.
음.
이제 느낌 다 왔죠?
Yes.
그러면 이제 바로 이제 정답 체크하고 이제 41번부터는 첫 문제 정답 딱 듣고 바로 유추하는 거.
음.
그걸로 넘어갈게요.
아,
Yes.
네. 그러니까 딱 키워드가 들리면 손으로 딱 움직이기만 하면 돼요.
Yes.
테니는 키워드는 잘 잡더라고.
음.
Chris, how are the renovations
아, 놓쳤나 보다.
아, 이거 왜 renovation?
아, Renovation.
How's renovation? How's renovation?
Renovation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할 거냐고.
Renovation.
How로, how로.
어. How do you? 어, 예.
Renovation, renovation.
Yes. A.
그럼 정답 A.
A.
A 맞죠? 네, 그다음 그럼 이제 39번으로 내려가야죠.
Yes. 어허.
going in the dining room? Do you think we'll be ready to reopen by this Saturday?
No, definitely not. The shipment of floor tiles still hasn't arrived. Because the floor space is so large, it'll take
B. 들었어요. B.
B.
아니, large라고.
맞아.
Large?
Floor space가
Large?
arrived.
large하다며.
Because the floor space is so large. Because the floor space is so large.
어, 아!
자, 그럼 봐봐.
Floor space large.
봐봐.
어.
Large.
유나는 LC를 잘하니까 딱 들었잖아. 그 다음에 테리는 지금 안 들리는 거야. Floor가.
음.
음,
그러면 이게 안 들렸을 때 당황해야 돼? 아니면 유추해야 돼?
유추를 해요.
아, 유추해야 돼.
네. 유추를 해야죠.
소개팅을 나갔는데 여자가 정확하게 답을 안 해줘. 그럼 우리가 유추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물어봐야 되는 거야?
유추해야지.
유추해야죠.
아, 근데 여자들한테 물어봐야 돼요? 유추해야 돼요? 소개팅 나가가지고 이렇게 지금 놓쳤어.
저요? 네. 네.
아, 뭐라고요? 지금 얘기해 주신 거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아니면 유추를 해야 돼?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게 더 이득일까?
근데 뭔가 소개팅은 직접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괜히 유추해서 틀리면 어떡해요.
괜히 유추했다고 어떻게 생각해요?
옛날에는 많이 유추했는데 사실 나이가 먹으니까 물어봐요.
네.
유추 쪽이 잘 안 되는구나, 이제.
너 양자리라서 그냥 대놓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어, 어.
아, 내가 그래서 그런가?
너는 갑갑한 거 싫잖아.
아, 양자리.
싫어요.
그러니까 갑갑하니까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게 바로 이제 뭐야, 유추를 해야 되거든.
음,
모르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저 오늘 좀 내일 뭐 일찍 출근하는 날이라 저 오늘 좀 일찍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네.
근데
어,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 그거? 어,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 그거.
그럼 우리가 이거를 유추해야 돼.
아,
이거를 갖다 유추를 해야 되잖아.
끝난 거 아닌가요, 그럼?
자, 그럼 다음 정답은?
아,
자, 정답은 진짜 일을 하러 가야 돼서 잠을 자야 되기 때문이다.
네.
어? 두 번째, 밀당을 하려고 하는 거다. 밀당.
음, 음, 음.
세 번째로, 아, 이제 더 이상 이 사람하고 있기 싫다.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아쉬움을 남기고 싶은 전략이다.
아,
밀당에 해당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막 내면은 뭘 것 같은데.
저 4번일 것 같아요.
4번 같아? 뭐, 아쉬움을 남기려는 전략?
아니, 뭐지, 일이 진짜 아니, 아니야.
아, 진짜 일이 있어서?
진짜 일이 있는 게 아니라 더 같이 있기 싫어서.
어. 아, 더 같이 있기 싫어서. 이런 게 유추거든.
음,
유추가 필요한 사람들도 많아.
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모르면 놓쳤으면 당황하지 말고 유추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네.
음,
왜냐면 이게 지금 spacious가 한 번 더 나오면은 정말 그건 운이 좋은 거야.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
어, 음,
지금 현재로서는.
The shipment of floor tiles still hasn't arrived because the floor space is so large, it'll take at least a week to finish the entire project.
Ah, I see. Well, we have a lot of dinner reservations
자, 안 나와. 더 이상 안 나와. Spacious 하나도 안 나와.
음,
음,
이미 문제는 40번으로 흘러갔어. 40번으로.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이건 찍어야 돼. 그럼 이제 아까 찍어놓은 게 이거하고 이거란 말이야.
네,
음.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를 찍어야 되거든.
음,
네.
그럼 테리가 이제 lightening하고 spacious 중에 아까 우리가 spacious가 더 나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잖아요.
음. Yes.
밥 먹을 땐 넓은 장소가 필요하다. 그럼 그냥 그렇게 찍고 넘어가는 거야, 그냥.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네네.
이거 들어서 해결하지 말고.
네.
안 들리니까.
음,
그 다음에 이제 40번으로 내려가면 돼요.
음.
그러면?
for the weekend. What should I do about that?
Why don't you call everyone who already made a reservation and offer them a 20% discount
들은 거. 들은 거 뭐야?
오.
디스카운트?
디스카운트에 해당하는 게 뭐야? 보상해 주는 거잖아.
네네.
그러니까 어느 거에 해당해?
B.
네. 맞죠?
네, 20분.
20% 정도 보상.
응,
응.
그러니까 정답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거 그 다음 문제 이제 전혀 안 듣는 거야.
Yes.
on their next meal by way of compensation?
이거 전혀, 전혀 필요 없어. 이거 안 듣고 그냥 44번으로 가는 거야.
다음 문제 저거 봐야죠.
음,
보기, 보기.
41번으로 가는 거지.
응.
음.
여기로 가서 막 읽는 거지.
Yes.
여기서.
응.
이제는 첫 번째 문제만 딱 듣고 그 다음 유추하자고. 그럼 금방 끝나. 첫 번째 문제.
Hi, Linda. I'm responsible for putting together a slideshow for Greg's going away party this
파티 어쩌고 나오는데?
파티. 그치.
맞아.
그거 어디 <laughs> 네, C 맞아요.
네. C. C.
C.
너무 잘 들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파티.
아니, 팔이 되게 길어가지고 저기까지 닿는다. 내가 앉았는데 난 안 닿아.
어디서 저기까지? 어.
185라서. 죄송합니다.
파티.
스포츠 모델
파티 들었잖아.
네.
지망생이라.
그럼 파티 들었으니까 파티 정답 딱 체크했어요.
Yes.
그 다음에 이제 그 앞에는 무슨 파티인지 전혀 못 들었어. 너무 어려우니까.
어.
네.
음.
그것만 갖고 우리가 유추를 하자고.
네.
자, 일단 파티 그거 42번 내려오세요.
음.
자, 그레그가 new job을 갖게 된 거야. 그럼 이 사람은 이 회사를 떠나는 거지.
Yes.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럼 떠나니까 무슨 파티지 이게?
아.
아,
송년,
송별회.
쫑파티.
송별, 송별.
쫑파티.
쫑파티?
쫑파티가 되는 거야.
네.
아닌가?
음.
그러면 이제 파티를 준비 중인 거고 얘는.
시파티, 시파티.
네.
Yes.
그래서 이 사람은 새로운 이제 직업을 갖게 된 거야. 새로운 데로 옮기게 된 거야.
음.
음,
음.
음.
근데 왜 좋아하느냐 이 얘기거든.
음.
그러면은
어.
Why?
우리나라는 돈이 많아서 뭐라고?
돈이
돈이 우리나라 무조건 돈.
그 우리나라는 돈이 많아서.
Yes.
페이가 더 비싸져서.
근데 미국은
응.
Salary.
일이 재밌어서.
아, funny?
어?
어, funny. Work funny?
재밌어서?
그러면 1번 봐봐요.
Job funny?
자, 휴가가 많아서. 이건 테리 아닌가요? 휴가가 많으면 당연히, 예.
어, 워라밸. Work life balance.
이건 테리 거고, 예.
Yes.
그 다음에 이제 월급 많이 주는 거는 저기, 유나.
Salary 우리나라, 우리나라. 어, 맞아요.
음.
유나가 이제 월급 많이 주는 거.
Yes.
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내 능력하고 딱 맞아. 그러니까 즉 적성에 맞는다.
어, 저거네.
어,
적성에 맞는다가 미국식.
Yes.
가장 강력하고.
음.
어.
그 다음에 D번이 의료보험, 건강보험이 돼서야. 그럼 이거는 너무 제끼자.
아.
왜냐면 너무 통속적이야.
음.
너무 관념적이고. 그러니까 이건 제끼고 기본에 해당하니까.
음.
그럼 테리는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이유는 뭐예요?
Yes.
새로운 일을 시작했을 때 어떤 게 마음에 들어서 자기 적성에
음. 저는 C죠.
어, 진짜?
맞아서.
네, C.
음.
왜냐면 아, 휴가가 많은 것보다는 적성에 맞는 일을 하는 게 좋다.
이것도 좋은데 이거보다 이게 더 강하면은 C. 네, 일단
그럼 휴가가 없어도 되는 거죠. 적성에 맞는다면.
그만큼 하고 싶은 일이면은 휴가가 좀 적더라도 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유나는?
응.
원래 2번인데, 그니까.
돈, 월급. 월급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줘. 근데 휴가는 없어.
에?
1,000만 원을 주는데 휴가는 없어.
1,000만 원 휴가 없다고?
약간 고민, 고민?
오, 조금 고민됐는데 그래도 해요. 저는.
그치, 돈 때문에.
맞아.
테리는 1,000만 원하고 휴가가 없어.
1,000만 원인데 휴가 없어요?
어.
안 해요. 안 해요.
안 하지, 안 하지.
단어, 네.
어, 그렇지.
휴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현민이는?
저도 원래 저는 2번인데, 그래도 2, 3번 중에 굳이 고르라고 하면 저는 3번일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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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래서 지금 현재 능력치가 맞는다가 가장 좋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음.
응?
네.
이걸로 정답을 하자고.
Yes.
어?
음,
41번에는 파티 준비하는 거였고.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축하해주겠다. 적성에 맞는 대로 옮겼으니.
그치.
음.
음.
그럼 43 그래서 그런 거지.
3번에.
그러면은 43번으로 내려와서 next에 무슨 일을 하겠느냐 얘기잖아.
Yes.
그러면 이제 이 떠나는 직원하고 무엇을 하겠느냐.
음.
이렇게 머리 누르고 가야 되거든.
음, 음.
사진을 찍는다.
음. 음.
Group photo.
음.
B번에 크리스마스 파티는 아니잖아.
Yes.
네.
No.
네.
그 다음에 그레그에게 연락한다는 답이 될 수 있지. contact가 들어가면 답이 될 확률이 크니까.
그치.
네, 그렇죠.
Yes.
그 이메일 attachment 이메일로 뭔가를 보낸다. 그러면 어떤 걸 제끼냐면 지금 Contact하고 이메일이 같은 연락
음.
응, 응, 응.
접촉 수단이잖아.
Yes.
네.
그러니까 A하고 B를 제끼고 얘네들로 하자고.
음.
어,
그레그에 직접 전화하는 거랑 얘네들끼리 지금 파티를 준비하는 거랑 깜짝 파티를 시켜줄 것 같으면 그레그에게 연락 안 할 것 같고
이메일 보내는 거?
음.
음,
깜짝 파티.
아,
음.
음,
그 다음에 그냥 사진이 나왔기 때문에 직원들하고 같이 그동안 찍은 사진들 있으면 이메일로 보내달라고 할 확률이 있어.
음.
아,
왜냐면은 외국의 그 송별회는
음,
음.
그 사람이 일했던 걸 이렇게 사진을 빨랫줄처럼 이렇게 사진 빨랫줄을 걸어놓고
아,
뭔지 알아.
거기다 사진을 딱 이렇게 널어놓고서 케이크 갖고 와서 파티 해주거든.
네. 어,
아,
영화에서 그런 거 본 적 있지 않아요?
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우리나라는 일을 그만두면 파티를 해주는데, 아니, 파티를 안 해주고 우리는 책상을 빼는데, <laughs> 바로 빼.
음.
그 다음날 없어지는 거야, 내 책상이.
예, 예.
아, 진짜.
근데 외국은 이렇게 파티를 해줘요.
어.
외국은 떠나는 거를,
책상을 빼.
짐 이렇게 상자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음.
짐, 아, 여기 영화 봤네. 혹시 영화에 보면은 왜 회사 떠날 때 종이 박스 네모난 거에 막 자기 짐 넣어가지고,
음. 음.
컴퓨터부터 시작해서 키보드 이런 거 다.
그래서 다 이렇게 팔에다가 안고 걸어가는 장면
음.
맞아, 많이
나오잖아.
한국 영화에서 많이 봤는데.
봤어.
한국 영화도,
한국 드라마에서 맨날.
드라마에서도. 음.
근데 외국은 이렇게 파티를 해줘요.
아.
아쉽다고 하면서.
아,
어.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이게 43번에 정답이 될 게 지금 C하고 D로 하자.
Yes.
그쵸?
음,
네, 그럼 이제 정답 바로 체크하자. 지금 송별회 준비하는 거예요.
음.
네, 정답.
Friday. However, I can't find many pictures. Do you happen
들은 거 뭐지?
Many picture.
Picture.
Many fine, 어.
그러니까 뭔가 picture 얘기를 하고 있어. 뭔가 사진을 준비 중인 거라는 느낌을 가진 상태로
음.
음.
42번이 아니라 43번이 먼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긴장해야 되고.
음,
음.
어,
to have any photos of Greg that you could send to me?
What? Greg is leaving the company? I had no idea.
Yeah, he's taking a job at a design company. He said the job is more suited to his skills. He said the job is more suited to his skills.
와, 이미 나왔네.
He said the job is more suited to his skills.
여기서 테리 안 들릴 것 같은데 뭐 들려요?
Job이요.
<laughs> 그거 말고
뭐.
He said the job is more suited to his. He said the job is more suited
여기서 그게 수트가 안 들릴 텐데.
뭘 슈트.
현미 수트 들려요? 수트 들려요? 수트? 들어봐요. 수트.
to his. He said the job is more suited to his
수트.
Suit choice. 음.
수트가 뭐냐면 양복 수트.
음. Yes.
그게 잘 어울린다는 뜻이에요.
아.
맞지?
딱
수트가 딱
딱
맞는.
맞는다. 딱
맞는다.
음.
맞는다.
음.
어울린다는 뜻이에요.
Yes.
그래가지고 지금 정답은 뭘로 결정이 난 거야?
C.
10번으로.
예, 적성.
맞죠?
예.
그 다음 이제 43번 C하고 D 중에 뭔지 들어보죠. 이메일인지 전화인지.
음.
skills.
Oh, I'm happy for him. I have a few photos from last year's Christmas party. I'll find the ones with Greg in them and email them to you.
자, 여기서 지금
이메일.
아,
얼마나 난이도를 어렵게 만들었냐면 그레그도 들려주고 크리스마스 파티도 들려주는 거야.
크리스마스 파티도.
네.
원빈, 현빈 다 들려줘.
원빈, 현빈, 테리 다 들려주네.
다 들려주고, 원빈, 현빈, 테리 다 들려주는 거야.
원빈, 현빈, 테리.
근데 정답은 테리였던 거지.
어.
그치, 그치.
아,
네.
이메일로 결론이 난 거야.
아,
그래서 정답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음.
44번. 44번.
잡아야죠. 이제 바로 들리면.
음.
Questions 44 through 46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Joanne, did you hear that all employees will be receiving free tablet computers next week?
네, 들은 것만 태블릿이거든요.
태블릿. 네.
그러면은 B번에 왜 정답을 찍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는지 한번 얘기 좀 해.
Mobile phone.
어, 맞아요. Mobile phone하고 뭐하고 같은 거야.
태블릿.
어.
음.
태블릿.
근데 전혀 다른 거야. 태블릿은
음,
어,
태블릿이고 mobile phone은 mobile phone이거든.
음.
음,
근데 이렇게 혼돈을 일으키는 거지. 마치 우리가 원빈하면 현빈 막 비슷하게 느끼듯이 좀 잘생긴 약간 중년의 뭐 연예인 이렇게 생각하듯이.
아, 음,
그래서 이건 정답이 아닌 것 같고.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이 equipment가 뭐냐? 장비를 지금 repairing 수리한다라는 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new가 나왔을 거. 나 new가 기억나는데?
Employees will be receiving free tablet computers next week. Employees will be receiving free tablet computers.
아, new는 안 나왔다.
프리 태블릿.
Free 가 나왔구나.
음.
탭블릿, next week.
아직 정답이 안 나왔네.
음.
그쵸?
Yes.
근데 우리가 유추를 해보자고.
음.
회사에서 무료로 태블릿을 나눠주는 거야.
음.
어,
나눠주면은 그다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1번.
음.
이제 태블릿까지 나눠줬으니까 회사에서 불 꺼지면 너 스타벅스 가서 일해. 이러면서 1번 가능하잖아.
음.
어,
아,
가능하지?
Yes.
어, 네,
그쵸.
뭐 아주 나쁜 회사지. <laughs> 그다음 D번 뭐야?
음,
이제 태블릿 PC 새로 나왔잖아.
새로운 스킬을 배워라.
네, 아,
이제 알아야지. 작동하는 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음.
회사에서 무료로 나눠주니까.
음.
음,
그 정답은 A하고 D로 하는 거지.
음.
음,
음.
D일 것 같은데요.
맞죠? 네.
맞아. A 너무 가차없어.
뒤일 것 같아.
어, 그래. 아예 아니야.
너무 매정해.
너무, 너무 매정해. 그래서 나도 D라고 봐.
그쵸?
그래서 지금 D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가망성이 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45분으로 내려가서
네.
음.
얘네들은 어디서 일하는 애들이냐.
음.
태블릿 PC를 막 무료로 준단 말이야. 근데 또
어,
음, 디자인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 되는 애들이야.
음.
company.
아.
어, design company.
어,
어, 역시 유나 유추 잘하네.
그쵸.
어,
어.
그 design company 맞아요, 테리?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그 유나가 이 A, B, C, D 보는 속도가 장난 아니게 빠르죠.
아,
굉장히 빠른데요.
어, 엄청 빨라.
그리고 나와도 될 것 같아요, 같이.
<laughs> 그리고 현민이보다 훨씬 빠르지.
아, 그렇죠.
어, 속도가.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design company로 우리가 찍자.
음,
왜냐면은 새로운 스킬을 배워야 되니까. 그림 그리는 거, 뭐 프로그램 다루는 거 배워야 되잖아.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46번으로 내려와서 여자가 무엇을 해주겠다고 했느냐.
음.
그러면 도와주겠다. 왜? 태블릿 PC 사용하는 거 모르는 거야.
음.
남자가.
음,
너는 알아? 나 이거 그리는 거 모르는데? 두 번째. 현금으로 내라. 이거 다 불법이니까. 현금. 현금 다 불법이잖아.
음.
아, 그렇죠.
근데 현금 좋아하는 사람들이 누구지, 지금? 현금, 부모님은 선물 드릴 때 현금을 좋아하세요?
웃겨.
선물을 좋아하세요? 테리는?
부모님이요?
나 선물 하도 안 해봐서 지금 경험이 없는 거야.
가물가물하니까 10년 전 지금 생각하고 있어.
현금을 드리는 거랑 선물 드리는 건 어떤 걸 좋아하세요, 부모님?
선물이요. 당연히.
선물?
예.
선물 뭐 드렸는데요, 부모님한테?
저요?
네.
가장 큰 선물은 일단 저죠. <laughs> 가장 큰 선물?
나 선물 한 적이 없어요.
아,
저요?
선물, 집에다 선물 cash를 드린 적 없어요?
돈이요?
네.
돈을 드린 적은 없어요, 사실.
아, 없어, 없어.
진짜?
돈.
그러면은 현민이는 21살인데 엄마한테 돈을 드린 적이 있어?
돈?
저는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가
응.
응,
음.
그 뭐 이렇게 저희 가족이 선물을 고르다기보다
응.
응.
내가 돈을 줄 테니 네가 갖고 싶은 걸 사.
음.
아, 그런 주의구나.
저희 집은 사실
네.
아,
어.
가족끼리 그 선물 문화가 없어요.
아, 선물이 없구나.
엄마랑 저한테나 저도 엄마한테나 누나가 저한테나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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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가 중학교 때까지는 엄마랑 아빠가 알아서 학용품이나 아니면 뭐
어,
음.
가방 같은 거 이런 거 선물 사주셨는데 고등학교 넘어가면서부터 그냥 네가 내가 생일 선물로 뭐 얼마를 줄 테니까 네가 갖고 싶은 걸 골라서 사렴 뭐 이런 식으로.
응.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아, 그렇게?
네.
그러면은, 유나는 집에다 선물을 엄마 아빠한테 cash를 드린 적이 있어?
전 많아요. 현금 준 적.
현금도? 너 그 효녀인 거구나. 효녀.
엄청 효녀예요, 저는.
저 옷은 많이 사드렸어요.
저는 이번에 엄마 생일 때 그 돈 꽃바구니에다 그거 돈으로 많은 거 있잖아요.
아, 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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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바구니에.
아,
어.
그것도 줬거든요.
아, 1만 원짜리로?
케이크랑, 어.
와, 응.
저희 언니는 이제 엄마 립스틱 같은 거 사드리고 아빠는 넥타이 핀이나 넥타이 뭐 이런 거.
아, 그런 거? 아, 그런 거? 선물을 뭐
엄마한테 작년에도 등산복 이런 거 또 이렇게 해드리고.
네. 지금 이게 cash는 안 돼. 외국은 cash는 잊어버려.
어,
그러니까 cash를 주는 것 자체가 완전 이상한 거야. 그래서 이제 cash는 제껴야 되는 거고,
아,
음.
맞지?
응.
도와준다는 말하고, 그 다음에 C번에 남자가 제출한다와 매뉴얼을 보내주겠다. 아, 이 매뉴얼을 보내주겠다. 이걸로 하면 되겠네.
맞아.
음.
그러면 이제
저거지.
Yes.
B번, C번 제끼고 A하고 D 바로 잡을 수 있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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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I'm excited about it, but actually, I don't know how to use one. Even my mobile phone is not a smartphone.
Don't worry about it. I have one at home and they are very user-friendly. You won't have any trouble familiarizing yourself with it.
I'm glad to hear that. As a logo design company,
와, 너무 디자인
디자인 company.
근데
컴퍼니야.
디자인 company.
이제서야 나와. 대단하다.
음.
이제서야 나와.
디자인 company.
진짜 나중에 나와.
we can definitely use tablet computers to increase work efficiency.
You're right. If you have any questions, feel free to ask me for help. Have any questions?
아,
You're right. If you have any questions, right. If you have any questions,
들은 게 뭐야?
If you have any question.
Question이 있다면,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내가 도와주겠다, 언제든지.
아,
Yes.
feel free to ask me for help. Questions, feel free to ask me for help.
이 ask가 영국 발음으로 ask.
아,
아,
얼마든지 ask 해라.
Any questions, feel free to ask me for help.
Ask 들리나요?
네, 자유롭게 물어봐라.
그 느낌 감으로 찍는 거야. 그러니까 토익은 진짜 감인 거예요. 감.
음.
맞아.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되냐면, 뭐, 이제, 뭐가 되냐면,
음.
1번.
44번에는 아까 말한 대로 새로운, 이거 배우는데 남자가 공포에 떨고 있고,
네.
음.
항상 남자가 못해. 토익에서는. 여자가 되게 슈퍼 어려워.
<laughs> 네네.
45번에는 로고 company, 로고
음.
로고 디자인
네.
디자인이라고 했고,
컴퍼니.
음.
46번에는 여자가 도와주겠다고 그랬어.
네.
Yes.
응.
항상 남자가 되게 능력이 없어. 토익에서는.
네.
여자가 도와주는 거야.
좋다.
음.
어.
이렇게 해서 푸는 거지.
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오다.